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개잘 쏴야. 야, 개잘 쏴! 아!
수류탄 걸려라, 수류탄 걸려라, 수류탄 걸려라, 수류탄 걸려라. 상어야. 우리 피 먹어. 우리 피 먹어. 왼쪽 방, 왼쪽 방. 수류탄 들어온다 거기.
여기?
어.
아!
아이고.
아씨, 뭐야.
어.
뭐야, 왜 내 폭에 죽었어?
본인 포기 주셨는데요?
<laughs> 실화야? 실화야? 왜 내 폭에 뒤졌어? 아니, 왜 내 폭에 뒤졌어?
아니 2000개, 2000개, 2000개 브리핑. 아, 2000개 브리핑.
아니야, 근데 밤에님 개잘 쏴, 진짜로.
아니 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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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면으로 갔는데 갑자기 스르륵 대가리 말하는. 오, 뭐야, 뭐야.
아니, 나.
상어 누나 차 타고 중봉까지 올려. 아예 꼭대기 쪽 능선까지.
우리 쪽으로 와.
우리 쪽이 어디야? 왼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 와?
복해 쪽? 복해 언니 쪽?
어, 여기 4번 쪽으로 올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쟤네.
아, 4번 쪽은 줘도 돼.
기다려봐. 보는 중, 보는 중 기다려봐. 진행 중?
어째?
더 진행한다, 더 진행한다. 올라올 것 같은데, 쟤네.
어째? 어째?
약간 S자로 무빙하면서 올려야 돼.
2번 다, 이거 아까 상어가 말했던 3번 애들 다 3창으로 다 들어갔어. 차 4개.
자명이 한 칸 더 못 당겨? 왜 여기서 멈춰있어? 거기 둘 여기 둘에서 그 앞에 라인도 막아야 돼.
야, 씨, 뭐야, 이거 고장났어?
우리 팀 아무도 없었잖아.
뭐야?
와주세요.
나 갈게, 나 갈게.
<laughs> 살쪘나?
뭐냐, 뭐하냐.
아니, 씨. <coughs> 야, 이 차 미쳤어. 안 올라가죠?
버려, 버려, 그냥 버려, 버려.
아니다.
거기 억지로 빼지 말고.
밖에 들어가 있고.
그렇지, S자로 무빙. 오른쪽으로 올려, 쭉.
오, 씨.
그렇지.
3판 골. 3창 골에 세웠다. 다시 움직인다.
차 끌어봐, 일단 이거.
응.
아, 샷 오지게 들어오네, 진짜.
우리 지금부터 작업 치기 시작해야 돼.
어. 홍대 애들 여기까지 붙인다. 하나는 여기 들어왔고, 웨이 들어왔고, 하나는 1번 그냥 버티는 거 있고.
<laughs> 씨.
1번 끝에, 2번 끝에 있어.
아니지. 아니.
하나 필인데.
<clears throat> 야, 이거 운전 안 돼. 나 운전 안 돼.
어, 뚜벅이로 와.
아니.
이거 밀어야 돼. 1번 밀어야 돼, 우리.
내 이토바이만의 길로 가볼게.
뭐야?
왼쪽에.
뭐야? 나 뭔 족보그야?
왜?
야, 씨, 나 뭔 족보그야, 이거? 뭐야?
꼭대기 집은 없거든?
뭐야?
근데 올라오던 애들 있어.
올 것 같은데? 안 오냐? 와, 깜짝이야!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뭐야 이거? <laughs> 야, 내 컴퓨터가 멈췄어 갑자기 여기서. <laughs> 아니. 아, 왜 자꾸 멈추냐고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그거 같다. 옛날에 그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뜨 그거 같은데? 잠깐만.